안녕하세요. 세린바이오 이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게 되실 신제품이죠. 솔잎 발효액 제품에 대해서 그간의 저희들의 R&D history라든지 그다음에 이 제품이 앞으로 가지게 될 가치가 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들이 이제 건강기능식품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두 가지 정도 저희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한 가지가 이 제품이 지금 어찌 보면은 대한민국 성인들한테 가장 필요한 어떤 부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건강기능식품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죠. 굉장히 안전해야겠죠. 일단 효과도 있어야겠지만은, 그래서 전통적으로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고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소재, 이 두 가지 부분을 같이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소재를 저희 R&D 기획팀에서 찾다가 저희들이 이제 이 솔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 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과정 속에서 한 두 가지 정도의 성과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가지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솔이 좋은 거는 다 아실 겁니다. 그렇긴 하지만 또 상대적으로 보면은 그 중요성에 비해서는 제품화나 상품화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지는 또 않았습니다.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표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정 라이센스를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같이 진행되면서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저희들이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적송은 솔잎이 아주 저렇게 토실토실하고 알지게 달려 있는 것은 가지를 자주 쳐주고 솎아주고 이렇게 손이 많이 간 것일수록 솔잎이 더 튼튼하고 싱싱하고 품질이 훨씬 뛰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식용이나 약용을 쓰려면 소나무를 계속 가지를 매년 간벌을 해주고 가지를 솎아주고 가꾸면은 보다 더 질 좋은 그 적송잎을 생산할 수 있고 그 약효도 아주 더 뛰어난 그런 솔잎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향도 더 뛰어나고 솔순이 거의 다른 거에 비해서 덜 자란 나무가 있어요. 옛날에는 산속 깊이 이제 들어가서 이런 거에서 골라서 이제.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대학교 생명공학과 정현숙입니다. 저는 20년 동안 저희 연구원들과 함께 소나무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소나무에서 좋은 물질들을 저희들이 스크린하였고, 이 물질들이 항상성을 유지하고 증가시키는데 굉장히 좋은 물질들입니다. 해발 500m 이상의 높은 산에서 좋은 솔잎만 선별해서 골랐고, 그리고 이것을 물 한 방울 넣지 않은 착즙 과정을 거칩니다. 저희들이 이 과정은 어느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아주 굉장히 좋은 저희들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가지고 착즙한 솔잎 착즙액을 실험실에서 생명공학적으로 분리하고 발효공학적으로 발효를 시켰습니다. 이 물질이 실제로 일반인들에게 공급하기는 너무나 비싼 물질입니다. 그러나 우리 세림바이오와 NR 커뮤니케이션에서 이 물질을 보고 정말 좋은 제품 만들 수 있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기쁘면서도 걱정이 앞선 게 이거를 드실 분들이 너무 고가여서 실제로 몸이 아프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젊은 사람들이나 평상시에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에게 투자하기가 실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어찌 보면은 이제 세린바이오가 조선대와 같이 공동으로 만든 하나의 이제 건강기능식품으로서 하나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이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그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또 여러분들의 이제 사업이죠, 비즈니스에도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